성탄하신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시기 전에 옆에 계신 성도님과 인사하시겠습니다. 성탄을 축하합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에, 복음서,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성경책을 복음서라고 말합니다. 복음서는 예수에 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복음서는 우리 예수님을 증거하는 책이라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복음서의 중심에는 항상 예수님이 계셔야 됩니다. 물론 복음서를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도 있고 또 많은 사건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서의 중심은 예수님에 관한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함께 봉독하신 이 본문은 하나의 스토리를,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마리아라는 한 여성과 약혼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요셉이라는 청년이었습니다. 약혼은 하고 아직 결혼하지 않았고 동거를 하지 않았는데 결혼할 자기의 신부가 잉태를 했다는, 아기를 임신했다는 참으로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리를 요셉이 듣게 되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소식을 들은 이 요셉이 성경에 보니까 가만히 마리아의 관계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끊고자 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천사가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천사의 말씀을 듣고 그가 행동을 바꾸었다는 얘기가 바로 오늘 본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본문을 잘 살펴보시면 십팔 절부터 마지막 절 이십오 절까지 요셉에 관한 이름, 요셉에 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뜻 보면 이 이야기의 중심은, 주인공은 요셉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요셉의 이야기로, 요셉으로 시작해서 요셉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물론 이 본문이 요셉이라는 사람, 그의 의로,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그에 관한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 탄생 본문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기록되는데, 마태복음에는 요셉이 주인공인 것처럼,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그 마리아가 주인공인 것처럼 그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비록 이 이야기가 요셉의 이야기인 것처럼 기록되고 있지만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 하는 것을 강조하는데 이 본문의 목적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당시의 어떤 상식 혹은 당시의 시대적인 가치였던 율법의 가르침을 지키려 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다룬 것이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주인공은 요셉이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요셉에 중심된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해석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요, 복음적인 해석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성탄 시즌을 이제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뭐 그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우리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연세, 연배에 비해 보면 아직 저는 청년 같은 사람이긴 하지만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또 시대가 변해지면 변해질수록 성탄 혹은 이 성탄절의 감격이 점점점 약해져 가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 지난 어린 시절이 어땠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 이 성탄 이때가 되면 교회에서 성극을 하느라고 그저 그 성극 연습을 하느라고 저녁마다 밤마다 교회에 몰려가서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준비하고 연습하고 잘 안 외워지는 이 머리 가지고 대사를 외워보려고 노력하고 어떤 배역이 좋겠는가, 아 요번에 거지 역할은 중간에 짜장면을 먹을 수 있대. 그래서 예수님을 하라는데도 굳이 마다하고 그 거지를 하겠다고 서로 싸우던 <laughs> 그런 모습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저 반듯한 준비품 하나 없어서 우리들이 그림을 그리고 만들어서 뒤에 장식을 해서 붙이고 뭔가 그렇게 우리의 준비함 속에 성탄의 감격이 있었던 것을 생각해 봅니다. 성탄절 시즌이 되니까 그저 성탄의 추리들은 높아져 가고 그 불빛들은 점점 불빛들이 화려해져 가곤 있는데, 그런데 한편에 우리 마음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탄의 의미를 상실해 가는 것이 분명하다 생각이 되고, 그 성탄의 의미를 상실해 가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성탄하신 주님에 대한 개인적인 감격과 또 개인적인 그런 그 인격적인 만남을 우리가 상실해 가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 없는 성탄절을 우리가 지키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며칠 전에 교회 우편을 배달하는 분이 오셨습니다. 늘 자주 뵙는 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우편물을 전달해 주시고 돌아가는 그분에게 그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저를 보시면서 환하게 웃으시면서, 제가 좀 흉내를 내볼까요? You too! 그러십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laughs> Have a happy holiday 그러고 하시는 겁니다. 제가 그분이 저 길을 내려가시는 걸 한참 보면서 나는 크리스마스를 얘기하고 있는데 저분은 지금 홀리데이라고 얘기를 하는구나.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아이들 학교에서 오는 공문이나 관공서에서 오는 모든 공문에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는 사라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저 이날은 다 같이 즐기는 홀리데이, 그저 휴일, 그저 많은 사람들이 기쁘고 유쾌하게 즐기는 한날의 명절로 끝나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더 이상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그런 날이라는 의미를 찾아보긴 어렵게 되었습니다. 함께 즐기고 있고 무엇인가를 함께 축하하고자 하는데 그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개인적인 감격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상고하려고 하는 측면이 바로 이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나고 기록되어 있는 이 요셉이라는 한 개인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모두가 공감하고 있고 즐기고 있고 축하하는 그런 휴일로서의 성탄이 아닌 우리 각자가 일상에서 경험하고 개인적으로 만나야 되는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 하는 것이 오늘 설교의 요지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요셉을 중심으로 해석되어 있는 이 본문을, 아, 요셉이 이렇게 의로운 사람이었구나, 이 정도로 끝나야 되는 이 본문의 해석을 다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속에 관련된 의미로 해석해 보는 것을 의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태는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두 가지 중요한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아마 마태가 관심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것은 요셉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 마태, 이 복음을 증거하고 기록하고 있는 이 마태의 관심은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가 어떻게 이 땅에 오시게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장차 그가 하실 일이 무엇인지 하는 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마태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은 두 가지로 정리를 한다면, 그 첫 번째 하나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그런 일입니다. 아직 사내를 알지 못하는 동정녀의 몸에서 예수가 탄생했다는 그 선언을 지금 마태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선언은 바로 그 예수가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시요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요셉이라는 청년이 있습니다. 이제 막 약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약혼을 하고 결혼을 앞둔 청년에게 있어서 주님이 오신다는 이 성탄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될 수 없는 일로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주님이 오신다는 이 성탄, 특별히 요셉이라는 청년이 경험했을 이 성탄이라는 의미는 자기의 사랑스러운 약혼녀가 자기와 동거도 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임신하게 되었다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될 수 없는 사건으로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가지고 요셉이 맞이했던 성탄의 의미를 통해서 지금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성탄을 맞이하는 요셉의 첫 모습은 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약혼녀인 마리아가 잉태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마리아와의, 마리아와의 그 관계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 말을 그저 우리식으로 쉽게 설명을 한다면 없던 일로 하겠다는 것이죠. 파혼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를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저 우리식으로 쉽게 보면 성품이 좋은 사람, 착한 사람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다른 의미로 생각해 본다면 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그 하나의 표현이 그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무엇을 최고의 가치에 두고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지금 성적인 절제에 대해서 엄격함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것이 율법을 통해서 왔을 것이고 그렇게 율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지켜온 그 의의 기준을 가지고 그 율법의 가르침을 가지고 이 상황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일을 지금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성탄하실 주님 앞에서 그가 보여주고 있는 그 요셉의 모습, 요셉이 보여주고 있는 그 모습은 자기의 중심으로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의 모습과도 같다 보여집니다. 이 요셉의 모습 속에서 내 중심으로, 내 생각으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 보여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시급히 개선하고 고쳐야 될 잘못된 생각이나 태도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일방적으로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내 중심으로 생각하고 내 중심으로 행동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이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지금 요셉도 보면 마리아는 틀렸고 나는 옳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것이죠. 그래서 그는 지금 그저 가만히 끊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생각하고 자기의 옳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행동하면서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그렇게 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실상은 나의 의를 위한 것이고 내가 옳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함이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이 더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요셉도 그랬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수가 오신다는, 예수가 내 아들이 아니라 이 땅을 구원하실 그리스도요 메시아로 오신다는 그 성탄 앞에서 지금 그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자신의 옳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오심보다도, 하나님의 약속으로 오시는 메시아보다도 우선 그에게, 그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옳으냐 아니냐, 내 중심에서, 자기의 중심에서 오시는 주님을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신앙은 무엇이겠습니까? 신앙은 우선순위를 바로 정하는 데서 시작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우리의 생각과 행동의 중심에 놓느냐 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이 내 생각과 내 행동의 중심에 있으신가? 그분이 나의 삶의 목적이 되고 내 삶의 중심이 되고 있는가? 내가 옳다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옳다 하시는 것 중에 우리는 무엇을 우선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성탄의 감격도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나에게 성탄이 어떤 의미가 될 것이고 이 성탄절이 나에게 어떤 유익을 줄 것인가, 이거보다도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은 그렇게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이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를 그분의 오심 앞에 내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와 중심을 새롭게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내 삶에 오신 예수를 내가 옳으냐 아니냐 그것으로 판단하기 전에 오시는 그분을 그대로로 그저 순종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저 인정할 수 있는 그 모습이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의 첫 자세가 되어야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또 우리가 생각하는 요셉의 성탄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십구 절을 통해서 볼 때에 성탄을 맞이하는 요셉의 두 번째 모습은 자신의 방법으로 해결을 시도한 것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의 잉태 소식을 들었습니다. 요셉은 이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사실 이 정도 돼도 훌륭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요셉의 고민과 고뇌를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성경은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율법의 가르침을 목숨처럼 지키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율법의 명령대로 행한다면 사랑했던 자기의 약혼자였던 마리아의 목숨이 위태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마리아를 지키자고 율법을 어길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이러지도 못하겠고 저러지도 못하겠는 것이 지금 요셉의 마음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저 스스로 용납할 수도 없습니다. 율법도 지켜야 되겠고 그래도 사랑했던 그 여인이 다치는 것도 볼 수도 없겠고 요셉의 고민이 깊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그 고민 끝에 문제 해결점으로 선택한 것이 있는데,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자신의 의와 사랑하는 사람이 다치는 것을 볼 수 없다는 그런 그 연민과 사랑의 마음, 그 사이에서 적당한 균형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타협을 했습니다. 그가 타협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저 소문내지 않고 가만히 덮어서 그저 그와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 그것이 그가 가졌던 문제 해결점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문제들을 만나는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무엇이 옳은 것인가, 혹은 무엇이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의롭다는 것을 드러낼 수 있을 것인가, 내가 좋게 보일 것인가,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많이 하는 생각, 더 정직한 생각을 우리가 표현해 보자면, 우리는 그런 문제들이 있을 때마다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에게 의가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적당하게 타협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은 우리의 해결 방법이지 예수님의 해결 방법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번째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모습 혹은 다시 오시는 그 성탄의 의미를, 주님의 성탄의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신앙은 우리 인생의 문제들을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데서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 문제를 놓고 자기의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해결의 방법이 될 수 없었습니다. 정말 우리의 문제의 해결자가 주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그 주님이 우리 문제 속에 해결자로 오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게 될 때에 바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의 두 번째 모습으로 생각할 것은 내가 해결자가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문제의 해결자가 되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탄하시는 주님을 맞이하는 개인적인 기다림이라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탄을 맞이하는 요셉의 세 번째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그 세 번째는 그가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의 내용에 나타납니다. 자, 자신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요셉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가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마리아가 곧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는, 구원할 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려는 것이라는 말씀도 주었습니다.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 불릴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입니다. 요셉은 그 말씀을 듣고 천사가 일러준 대로 순종했습니다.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기를 낳을 때까지 아내와 동침하지 않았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협할 수 없는 자신의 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인이 다치는 것을 볼 수 없는 연민의 마음도 있었습니다. 자기의 의와 이 사랑의 마음 가운데서 고민하던 그 요셉이 해결점으로 생각했던 것은 적당히 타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저 자기의 의도 어느 정도 드러내고 그 사랑했던 여인도 어느 정도 지킬 수 있는 적당한 균형에서의 타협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해결점이 아닌 다른 해결점을 요셉은 지금 요청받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해결이 아닌 전혀 다른 문제 해결의 방법을 요청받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어쩌면 자신이 목숨처럼 지켜왔던 그 의를 버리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동거하기도 전에 아기를 잉태한 여인에 대한 용납이 필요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 자기 스스로 마리아를 용서한다 할지라도 자신이 지켜왔던 율법에 대한 스스로의 의로움에 대한 양심을 어길 수도 있는 그런 어려운 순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조롱과 멸시를 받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을 배반하고 결혼을 위기로 몰고 갔던 여인에 대한 그 배신감과 의심을 버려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잘못되면 마리아와 함께 자신도 큰 위험을 당할 수도 있을 그런 위기를 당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지금 요셉이 새롭게 요청받고 있는 이 새로운 문제 해결의 방법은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순종은 결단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성탄하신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가 무엇이겠는가? 우리는 순종의 결단으로 주님을 맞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무엇입니까? 신앙은 순종하는 결단입니다. 우리의 해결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해결 방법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신앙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될 수 없지만은 주님의 말씀이시기에 순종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것을 우리는 신앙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게 되는 어려운 문제들의 진정한 해결은 우리의 옳음을 드러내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찾아낸 해결의 방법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진정한 문제 해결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 삶의 문제의 해결자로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 해결의 방법은 해결자로 오신 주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요셉에게 동정녀의 탄생이라는 이 성탄, 그것은 그에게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였습니다. 자신의 관점에서 보면, 그리고 인간적인 그런 생각으로 생각해 보면 그것은 엄청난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 그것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었습니다. 순종함으로 바라볼 때 성탄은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믿음의 관점으로 보면 오시는 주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었지만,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오시는 주님은 우리에게 문제투성이었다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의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의 중심으로 이 본문을 새롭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저 인간적인 생각으로 볼 땐 문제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지만, 요셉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을 결단하고 보니 문제라고 생각했던 동정, 동정녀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의 오심이었다는 것을 그가 깨닫기 시작합니다. 순종을 결단하고 보니 동정녀의 탄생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시는 참 인간이시요 참 하나님이 되시는 예수의 사건이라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순종을 결단하고 보니 동정녀의 탄생은 예수가 죄가 없으신 분이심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성령으로 잉태됐기에 우리 인간처럼 죄가 없으시다는 것이 그것으로 증거가 됩니다. 아니, 순종을 결단하고 보니 동정녀의 탄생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역사임이 우리에게 보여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순종을 결단하고 보니 상식도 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상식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기적인 것이 믿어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순종을 결단할 때 문제였던 사건이 우리에게 감격이 되고 감사의 조건이 되고 기쁨이 되었다는 고백이 바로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의 의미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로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까? 성탄은 우리의 문제 속에 하나님께서 직접 오신 사건입니다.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은 우리의 문제 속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난처하게 하고 얽어매는 문제가 아니라 예수를 믿는 것이 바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위대한 방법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요셉에게 예수의 탄생은 해결하기 힘든 문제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그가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그것을 생각하게 될 때에 그것은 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인 것을 그가 깨달았습니다. 요셉에게 성탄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해결 방법을 찾으려 했습니다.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했습니다. 그때 성탄은, 주님의 오심은 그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천십사 년도 올해 우리 성탄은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오시고 우리의 문제 속에 찾아오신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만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문제 속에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성탄의 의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